주차장이네요. 저 뒤쪽에 차가 올 거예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오시는데 저쪽에서 이제 뒤에서 차가 올 거예요.
자, 차가 나올 거예요. 여기 사람들이 오네요. 네, 모임 마치고 아주머니들 나오시네요. 네, 저쪽 뒤에서 이제 차가 나오죠?
네.
요 차, 요 차, 요 차.
또 나오는 차예요. 예, 나오는 차예요.
네, 차 나오죠? 나오는데, 그런데 아주머니들 중에 한 분이, 네, 이렇게 오시다가, 네, 이러다가, 네, 이렇게 하다 인사하고 하다가, 와!
나오는 차예요. 예, 이분이잖아요. 가에 이렇게 오시다가 이렇게 다른 분하고 이야기하다가 인사하고 옆으로 예.
아이고, 아이고, 어떻습니까? 주차장에 사고 나면 차량 운전자만 100% 잘못인가요? 아, 여기 보행자가 차를 못 보고 부딪혀서 넘어져서 발목을 접질려 부었다고 일주일째 입원 중입니다. 저한테만 잘못이 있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투표해 보겠습니다. 자동차 100% 잘못이다. 자동차가 더 잘못이고 보행자에게도 일부 잘못이 있다. 오히려 보행자가 더 잘못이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과연 어떠신지요? 투표해 보겠습니다. 투표 시작. 지금 보험사에서는 내 차에게 잘못이 있으니까 치료비 다 대줘야 돼요. 뭐 그러는 것 같아요. 100대 빵이라는 얘기인지 아닌지는 불분명합니다. 근데 다 대줘야 된다니까 내가 100% 잘못입니까? 이렇게 질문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의 의견은 자동차 100% 잘못이라는 의견은 2% 있습니다. 자동차가 더 잘못이고 보행자도 일부 잘못이 있다는 의견이 14%, 오히려 보행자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84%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요, 여러분들 지금 생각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저거요, 차 잘못이 더 크다고 그럴 겁니다. 법원에 가면. 엥? 무슨 소리야? 사람이 못 보고 그랬는데. 아니, 여기서요, 차를 이쪽에 대놨으면 앞으로 계속 걸어올 거고요. 이쪽에 대서 이쪽 갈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거기에 대비를 해야 되죠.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서 차가 나오면서요. 자, 사람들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사람들이 혹시 건너갈지도 모르잖아요.
또 나오는 차예요. 예, 나오는 차예요.
그럼 조심해야 돼요. 여기 사람들이 다녀야 되는, 네, 통로가 따로 없잖아요.
나오는 차예요. 예, 이분이잖아요. 가에 이렇게 오시다가 이렇게 다른 분하고 이야기하다가 인사하고 옆으로부터.
따로 없으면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저거 자동차는 더 크게 볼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다 지나갈 때까지 가든가 아니면 가볍게 톡톡 해갖고서 차 지나가겠습니다. 알렸어야 돼요. 아이, 한 변호사 의견 나랑 다른데? 아, 이게요. 여러분들 <laughs> 보행자 보호 27조에 나오죠. 27조에 여기 6항에 모든 차의 운전자는 다음의 경우에 보행자 옆을 지날 때는 안전거리를 둬야 된다. 옆으로 보행자가 걸어가는데 방해되지 않게 조심해야 된다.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게 7월 12일부터 시행됐잖아요. 2022년 1월 11일 날, 그래서 6개월 지나서 지난 7월 10일부터 이게 어디예요? 예, 보차도 구분이 되지 않은 주택가 골목길. 그럴 때 앞에 옛날에는 보행자가 차를 마주보고 걸어가도록 돼 있었는데 지금은 보행자 아무렇게나 가도 되잖아요. 가운데로 가더라도 차가 조심하라는 거예요. 또 보행자 우선도로도 있잖아요. 이런 데는 보행자 앞에 가면 뒤에서 천천히, 저 인도에 가면 소가 걸어가면 자동차 다 천천히 가잖아요. 인도는 소가 최고잖아요. 힌두교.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보행자 걸어가면 보차도 구분이 없는 골목길, 주택가 골목길, 또 보행자 우선도로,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요? 도로 이외의 곳. 도로 이외의 곳이 뭐예요? 주차장, 휴게소 이런 데예요. 여기서 앞에 걸어가고 있으면 거기서 예, 아니 보행자가 지나갈 때가 천천히, 인도에서 소가 가면은 차들이 안 가듯이 우리나라에서도요, 보차도 구분이 되지 않은 중앙선이 없는 도로, 예, 보차도 구분되지 않고 저 중앙선이 없는 도로, 보행자 우선 도로, 도로가 아닌 곳, 예, 꼼짝 말해. 자동차 꼼짝 말해요. 그래서 자동차 잘못을 더 크게 크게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요, 앞에 사람들 걸어가면요, 인도가 따로 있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중앙선이 있고 중앙선이 있을 땐 내 한쪽만 보면 괜찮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보차도 구분이 없는 중앙선이 없는 도로, 그리고 보행자 우선 도로, 도로 이외 곳 이런 데서는 보행자 있을 때는 천천히, 예, 창문 열고 죄송한데요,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그래야 된다는 거죠. 우리나라의 도로교통법은 보행자 천국입니다. 보행자 천국법입니다. 물론 보행자를 보호해야 되죠. 근데 좀 이제 다소 문제가, 여러분들 그러셨잖아요. 좀 보행자도 잘못이다. 그래서 좀 문제점은 있지만 그러나 내 보행자 사고를 막기 위해서, 예방하기 위해서, 그래서 도로교통법이 지난 7월 10일부터 보행자를 우선으로 하도록 그렇게 바뀐 겁니다.
참 좋은 운전자 상해보험 한문철의 초기대응 플랜.
변호사님, 제발 도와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를 비롯한 중대법규 위반 사고, 무단횡단 사망사고를 일으켰을 때 경찰 단계에서 무척 불안하고 답답하실 겁니다. 사고 초기부터 변호사의 도움이 절실한데 왜 운전자 보험에서는 그게 안 되는 걸까요? 그래서 저 한문철이 DB손해보험과 함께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을 만들었습니다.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